안녕하세요. 별성신궁입니다. 아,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. 이제 패딩도 입고 댕기고 여러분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춥고 너무 저거 한 것 같아요. 어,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요. 조금 기운이 떨어지면 따뜻하게 입으시고 따뜻하게 주무시고 어, 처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기운 차려가면서 하세요. 이번 주 로또 번호를 가져왔어요. 저번 주에 찍었던 거와 같이 어, 이번 주 갈 건데요. 자, 천구십삼 회 어, 십일월 둘째 주죠. 이번 주 행운의 띠는 제, 저는 범띠를 뽑았습니다. 범띠하고 용띠. 어, 이렇게 준비를 하셔가지고 또 저번처럼 얘기했던 것처럼 로또 공부하시는 분들 로또 이거 같이 겸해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천구십삼 회 로또 번호 어, 말씀해 드릴게요. 팔, 십삼, 이십일, 이십육, 삼십사, 삼십육, 사십, 사십오. 이번 주도 여덟 개를 제가 말씀해 드렸는데요. 어, 잘 조합하셔가지고 음, 했으면 좋겠고요. 아, 행운의 번호가 궁금합니다. 저도. <laughs> 제가 떨리는데요, 여러분. 아, 기분 좋아. <laughs> 여러분, 이번 주도 이거를 어, 가지고 희망을 가져가지고 음, 또 한 주 재미 느끼시고 조합 잘 하셔서 어, 공부하신 거랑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사주타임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사주타임 검색하시면 저 있어요. <laughs> 저 있어요, 여러분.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의 언제 새해가 다녀오니까, 다가오니까 음, 저도 이벤트를 준비해봤고요. 여러분 거기서도 저희 많이 만나요. 아시겠죠? 다음 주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 별성신궁이었습니다.